아, 너 상관없어.
알았어.
라인 필. 나 성형 돌았어.
아, 파탄데요 이거?
실킹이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안 앞에, 안 앞에.
아, 안 하보자, 안 하보자, 안 하보자.
야, 너무 상관없이 들어간 거 아이가?
벽 뺐어, 이거. 깨.
그냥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얘들아, 들어와.
다리야 개피. 왼쪽에 다리야 개피인데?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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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기다, 이거. 피가 없으니까.
앞에.
아니야, 우리 오리사 레전드야.
오리사 레전드가 아니야, 이거.
미안한데 내가 레전드가 아닌데 아니고 야타가 all time legend야?
얘들아, 이한복 두 마리 잘랐다.
야, 뭘 해줘?
내가 뭘 해줘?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막았는데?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진짜 미친듯이 다 넣었다. 라인자, 라인자, 라인자. 나이스. 바티님 궁 써볼래요? 막았어요. 라인 뺐어, 라인 뺐어. 라인 다운. 빵! 질량 개꿀, 개꿀. 냠냠냠냠. 살려주세요. 가자. 아니, 아껴, 아껴, 아껴. 하이루.
트랩 피해. 캠 빠져.
다운. 호랑이 줘볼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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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왔다. 진짜 싹 다 넣었는데? 저 나무 뛸게. 알아봐, 알아, 알아. 하나 다운.
우리 하나
브리 다운.
아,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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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1번, 원숭이 1번.
여기 형 다운.
디바, 디바, 디바.
먹어, 먹어, 먹어. 3, 2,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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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라인 줬어, 라인 줬어.
아, 뽕도 빠졌어.
어, 뽕도 빨았어, 게이드. 아, 빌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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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래?
왔어. 필요 빠졌고. 아, 잘했대.
맥크리 3층 1벤, 맥크리 3층 1벤.
아, 빨았다.
한번 줘볼래? 하나 다운.
자리야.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요.
자리야, 자리야.
뒤에 메이 채웠어, 뒤에 메이 채웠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붙어봐봐, 가자, 가자, 붙어봐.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
다필, 다필. 다필, 다필, 다필. 어, 나 힐 좀. 아, 피.
다 넣었다.
어우, 싸우지.
내가 다 컷. 비트도 캔슬이에요.
하는 거야 이거?
네, 비트 캔슬이에요.
전쟁 있다.
와, 성진이 형. 성진이 형 방금 좀 반했다?
오, 나이스.
바람의 상처.
원해.
오리사 못 잡나? 아이고 이거 사발이 형 안돼.
한사발이 케어해.
나
케었어.
거점 밟으면.
가자. 우와, 뭐야! 우와!
형님 찌리집이래.
아, 아,
오리사 이거 방매. 못 잡나 이거?
윈스턴 여기 케어 안 돼.
이거 호그 내절.
맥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뽕 줘볼래, 뽕 줘볼래, 가자, 가자.
밀었다 이거 괜히 밀었나. 아.
점프해, 점프해.
이거 뒷라인 물어줘. 나이스. 여기 가자.
야, 위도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얘들아.
앞에 못 바꿔.
야, 지민아, 힐 한 번만 주고 가.
가줄게. 저 일로 와. 니 내만 빨리 어디 가?
위도 봐야 돼, 위도. 위도 한 대, 위도 두 대, 짤.
내가 먹고
못 잡나? 시그마 1배.
저 윈스가 비비 지린다.
야, 하나 죽는다, 하나 죽는다. 하나 죽어, 하나 죽어.
오, 이 하나님 비벼! 윈스턴 가자.
하나부터 봐야 돼. 하나 도와줘. 수면 없다. 얘들 하나 수면 없어.
윈스턴 가자.
거점, 야, 백도 조심해, 백도 조심해. 거점에 시그마 있어.
윈스턴 가자.
거점 도와줘야 돼, 거점 도와줘야 돼.
건설해, 건설해.
와, 진짜 진짜. 또 20도 아무나 찍는 게 아니야, 저거.
하나 불러가.
상대 드론 없다, 드론 없다.
이거 하나 보구나, 하나.
어이구, 1벤, 1벤.
아, 나이스. 야, 여기 오리사. 오리사, 모카 아니, 뭐야, 뒤 뭐야. 터졌네? 뭐야, 윈스턴. 와, 진짜. 와, 진짜 20등 못 가, 그냥 가자.
아, 미안하다.
받았어, 받았어.
트레. 아나니 물린다. 트레 역행 빠지겠다.
이렇게 빠졌어, 트레, 이렇게 빠졌어. 거의 깊숙이 들어가면 힐 안 된다.
비벼. 근데, 거기 윈스턴 살 수 있어. 와, 뭐야.
디바 형 터지면 안 돼.
내가 거점 한번 줄게. 올라가.
트래필, 트래필.
까르미. 아, 내렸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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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그래 가네?
라인 one, 라인 one. 맥크리 behind, 맥크리 behind, 맥크리 behind, 맥크리 behind.
오우, 쉣.
맥크리 behind, 맥크리 behind.
그냥. 죽여! 하나만.
일단은 위도 컷. 다 나왔다. 5명.
뭔데? 이게 게임인가?
헤어미.
천천히. 나이스.
아.
와, 이거.
들어왔다.
나이스. 이거 오른쪽에. 아! 진짜 미쳤나봐.
다 넣었어.
와. 뭐야?
괜찮아요. 여기 막아줄게, 안 돼. 케어하자.
이거 기다릴 그게 아니다. 그냥 죽지 말고 위도 잡는다고 빡치고 개 잘한다.
지지야. <laughs> 감사합니다.
사람이.